네, 국제뉴스 알아봅니다. 워싱토니 이 시간 책임져 주시는 선재규 선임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콥 이십구 얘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뭔가 특히 돈과 관련돼서 기승전 돈이다, 좀 어려움이 많다. 지난주에도 여러 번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떻게 마무리가 된 겁니까?
이십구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죠.
네.
아제르바이잔 그 수도 바쿠에서 이제 이 주간 되어왔는데 뭐 그동안에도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핵심은 이 이른바 이제 신규 기후 재원 조성 목표, 이제 돈을 마련하는 거였습니다.
네.
아주 가까스로 합의는 했는데 역시 실체는 두루뭉실합니다.
음.
어제 이제 합의문이 공개가 됐는데요.
네.
개도국을 위해서 선진국들이 이제 부담하는 공공재정을 이천삼십오 년까지 한 해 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사백이십조 원으로 이제 지금보다 한 세 배 늘리는 합의를 한 걸로 발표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근데 여기 대해서 이제 그동안에 그 개도국들이 이거 가지고는 턱도 없다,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때 회의가 뭐 결렬될 위기까지도 맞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걸 보완하는 의미에서 선진국들이 부담하는 공공재정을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간 삼, 아, 이건 이제 선진국뿐만 아니라 이제 모두 이제 같이 하는 걸로 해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간 일조 삼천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천팔백이십칠조 원 정도로 확대하도록 한 게 아니고 노력한다.
아.
이렇게 좀 두루뭉실 덧붙였습니다. 일단 좌우간 선진국들이 내는 분담금은 지난주에 그 초안이 공개됐을 때보다 한 오백억 달러가 늘어나긴 했습니다.
네. 노력한다. 뭐 이 정도군요. 네. 좀 반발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라는 얘기 당연히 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동안에 뭐 여러 차례 그런 게 나왔었고요.
네. 네.
그래서 원래는 지난 금요일 날 이제 한 이 주 회의를 폐막하기로 했었는데 한 삼십 시간 정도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밤새면서 해가지고 이제 우리 시간으로 이제 어제 가까스로 합의가 돼서 초안이 이제 발표가 됐는데 여전히 뭐 선진, 그 개도국들은 불만이 많습니다.
음. 네.
지금 보면 이제 선진국들이 내기로 한 그 공공 그 재원이 삼천억 달러, 이게 작년 기준으로 보면요, 군사비로는 한 사십오 일치 정도, 세계가 소비하는 원유 기준으로 사십 일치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물론 이것도 그나마 이제 이전에 합의된 것보다 한 세 배가 늘어나기는 했습니다.
네. 합의안은 일단 만장일치로 채택됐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뭐 기립박수도 나왔다 이러는데 뭐 한쪽에서는 반발이 좀 있는 거잖아요.
네, 이제 워낙 그동안에 이제 힘들었기 때문에 일단 좌우간 만장일치로 합의가 됐기 때문에 이제 뭐 기립박수 일부 나온 모양입니다.
네. 아.
그런데 이제 최빈국들하고 개도국 반발은 여전합니다.
네.
뭐 인도 협상 대표, 아프리카 대표들 얘기가 이건 뭐, 인도 대표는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합의안이 시각적인 환상일 뿐이다. 아프리카에 대한 뭐 모욕이다. 그리고 그린피스도 성명을 냈는데 삼천억 달러 턱도 없고 너무 늦다, 이렇게 개탄을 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도 이야기를 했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선진국 쪽 얘기는 유럽연합 그 쪽에서 환상을 깨라.
네. 음.
현실이라는 게 너무 지금 우리도 힘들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독일 외무장관이 베어벡이죠. 이 사람은 이제 녹색당 소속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기후위기 대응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이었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액수가 적은 거는 이해를, 인정을 한다. 하지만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음.
유엔 사무총장이 충분치 않다. 하지만 앞으로 나가는 발판은 마련됐다. 해서 의미를 부여했고요. 그래서 이걸 발판으로 해서 각국이 이제 좀 더 발전시켜 나가자고 했고요.
네.
바이든 대통령은 역사적인 결과물이고 중요한 걸음이다 하면서 이제 덧붙이기를 어떤 사람들은 이게 이제 아마 트럼프 쪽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미국과 전 세계에서 진행 중인 청정에너지 혁명을 부정하거나 지연시키려 할지 몰라도 아무도 그걸 뒤집을 수는 없다. 이렇게 또 강조를 했습니다.
금액 자체가 일조 삼천억 달러입니다. 일단 언급이 된 금액은 좀 구체적이지만 이걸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방법이 문제인데요.
그게 지금 구체적인 게 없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선진국들은 이렇게 이제 공적 자본을 하자는 입장이었는데 그동안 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개발도상국들은 그거 가지고는 없, 턱도 없으니까 더 내라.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 대해서 선진국들이 이제 하나의 그 좀 보완책으로 어, 다, 그 다자개발은행 있죠. 세계은행이라든가 뭐 이런 그 미주개발은행 같은 데가 이제 들어오도록 하고 민간 투자도 받자. 근데 개도국들은 지금도 가뜩이나 지금 부채 때문에 허덕이는데 대출 형식으로 주는 건 우리한테 의미가 없다. 그냥 달라. 당신들이 원죄가 있으니까 달라는 입장입니다.
음.
그건 뭐 계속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이제 돈 얘기를 하셨는데요. 이제 주로 이제 돈은 이제 선진국들이 내야 되는 거죠. 보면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유엔 기후 어, 그 협약 때 선진국 그룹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그 미국, 캐나다, 유럽연합 포함해서 한 이십여 개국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주로 돈을 내야 되는데 이번에 이제 이쪽 서방 쪽에서 우리만 돈 내라고 하지 하는 건 그건 불공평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하고 사우디 여기는 이제 개도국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아니 당신들 지금 이제 부자 아니냐?
음.
돈 내라. 그래가지고 또 뭐 낸다 못 낸다 하다가 이제 합의문에는 중국하고 사우디가 자발적으로 기여한다 음. 하는 거를 권장한다. 그러니까 뭐 이건 뭐 피해갔습니다.
네.
저는 굉장히 어렵, 어렵습니다.
일단 이렇게 어렵고 뭔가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은 일이 있다면 다음 회의에서 뭐 이렇게 <laughs> 넘기기도 하는데 이번에도 역시 그런 겁니까? 좀 성과라고 한다면 또 뭘 꼽을 수 있을까요?
그 지난 그 두바이 콥 이십팔보다 오히려 후퇴가 됐다는 그 그런 이제 환경단체들의 비판이 많고요.
네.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내년 십일월에 브라질에서 이제 삼십 차 이제 콥 삼십이 열리는데 이제 그때로 이제 다시 또 넘어간 겁니다.
네. 음.
다만 이제 이번에 탄소 배출권 거래 기준은 합의가 됐습니다. 그 이제 회의 첫날 이걸 이제 발표를 했는데 이제 이미 이천십오 년에 파리 기후 협정 됐을 때 이제 온실가스 그 배출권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했는데 구체적인 그 거래 기준이 없었거든요.
네.
되긴 했는데 이것도 지금 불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탄소 거래 오용을 막지 못하고 그다음에 거래 배출권을 사면은 배출 마음대로 해놓고선 돈으로다가 막을 수 있다는 그런 그 구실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린피스 관계자는 허점 많은 기후 사기다 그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다들 이제 트럼프가 이제 복귀를 하게 되면은 트럼프 당선자는 이제 기후 위기를 불신하는 대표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큰 걸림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뉴욕타임스 그렇고 전부 법적 구속력도 없고 주로 외교적인 압력 가지고 하는 것 그런 합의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이제 블룸버그는 공이 이제 내년 십일월 브라질 콥 삼십으로 넘어갔다. 이렇게 또 좀 비판을 했습니다.
계속 중요하다, 위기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재정 문제, 어디서 어, 네, 출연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항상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하지 못하고 넘기고 넘기고 하는 움직임이 좀 나옵니다.
네, 결국은 돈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뭐 이번에 그 유엔 쪽에서 보고서가 하나 나왔거든요.
음. 네.
보면은 뭐 다들 아시지만 이천십오 년 그 파리 기후 변화 협약 때는 그때 이제 그 산업화 이전에 비해서 지표온도 상승폭을 이제 섭씨 일 점 오 도로 이제 막자는 건데, 물론 그것도 지금 뭐 물 건너갔다는 지적이 많은데 이번에 보고서를 보면요, 이 상태로 가면은 금세기 말까지 <clears throat> 지표온도가 최대 섭씨 삼 점 일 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두 배가 넘는 수준이 되는 겁니다. 이건 뭐 엄청난 충격이죠. 저는 이렇게 경고가 나오는데도 역시 돈 내는 문제는 쉽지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콥 이십구, 이십구 차 유엔 기후협약 변화, 어, 협약 당사국 총회 이 얘기 해봤고요. 이제 콥 삼십으로 넘어갔다. 뭐 마무리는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다음 얘기 넘어가 봅니다. 재무장관 얘기 너무 많았는데 베센트가 결국에는 지명이 됐다. 이 소식 좀 종합해서 전해주세요.
네. 이제 미국 언론들 보도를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일단 조금 트럼프 당선자보다는 좀 덜 공격적인 인물을 택한 게 아니냐는 분석들이 많습니다.
네.
뉴욕타임스도 그렇고 뭐 로이터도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아, 물론 상황이 바꿀 수 있지만 이제 트럼프 당선자가 그동안에 뭐 주요직 굉장히 막 속전속결로 임명을 하고 뭐 일부는 조금 삐거덕 해가지고 또 지금 뭐 법무장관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이제 바뀌어지고 했는데, 이렇게 좀 특히 재무장관 지명에는 상당히 장고를 했는데 그게 보면은 이 베센트를 지명한 게 초강경 관세 시나리오의 현실화 리스크를 조금 낮춘 거 아니냐는 분석입니다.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물론 트럼프의 재정무역 공약이 시행은 되겠지만 그동안의 대선 때 유세 때 얘기한 것처럼 그런 것 모두가 실행되지는 않지 않겠느냐는 그런 기대감이 좀 나옵니다.
관세도 그렇고 미국 우선주의도 어, 추구하는 그런 인물이지만 덜 공격적이다. 뭐 이런 평가인 건가요?
그래서 베, 그렇죠.
네.
그래서 베센트에 대해서 지금 그, 그 머스크가 그랬죠.
음.
앞서서 이제 지명되기 전에 조금 좀 이제 러트닉을 오히려 지명을 했죠.
네.
러트닉은 이제 상무장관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베센트를 재무장관으로 지명하면은 늘 해오던 대로의 선택밖에 안 된다. 음. 공개적으로 비판을 했는데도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한 거에 대해서 어 지금 그 아이엠에프 수석 이코노미스트 지냈던 그 올리비에 블랑샤르, 지금 이제 미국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 선임연구원인데 이 사람이 이거는 트럼프노믹스의 모순이라는 분석, 이게 표현을 써가면서 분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가 이제 감세를 연구하려고 하죠.
음, 음.
그, 그 다음에 이제 관세를 또 이거는 이제 어떤 상충하는 그런 건데 이거를 이런 두 가지 상충하는 난제를 현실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베센트라고 생각을 한 것 같다.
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음 또 이 인사에 대한 얘기 좀 더 해볼 텐데요. 프로젝트 이공이오 집필자가 속속 요직에 기용이 된다. 일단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배경 설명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선거 때 이 헤리티지 재단에서 만들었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트럼프 일기 때 이 주요 인사들이 많이 참석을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이제 만들었는데요. 그 내용이 보면 굉장히 아주 뭐 극우 성향이 많, 많았습니다. 이를테면은 교육부 폐지, 환경보호국 권한 대폭 축소, 그다음에 연방통신위원회하고 연방거래위원회 독립성 박탈 같은 것들, 그다음에 이제 뭐 불법 이민자, 뭐 강경 대응 이런 게 들어 있어서 이제 해리스 캠프가 이걸 아주 집중적으로 물고 늘어졌죠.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쪽에서 선거 때는 조금 이거는 민간 정책 제안 중에 하나다, 좀 거리를 둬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선거 끝나고 나니까 지금 보면은 뭐 이쪽 그 이 프로젝트 이공이오 만든 그 주요 인사들을 대거 지금 기용을 하는 걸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누가 있나요?
지금 지난 주말까지 그 발탁된 인사를 보면은요, 어, 러셀 바우트, 이 사람 백악관 예산관리실장, 이 사람은 특히 일기 때도 예산관리실장을 했습니다.
네. 아.
그 다음에 톰, 톰 호먼이, 호먼, 여기는 이제 국경자르로 지금 지명이 됐죠. 그 다음에 에프씨씨 위원장하고 씨아이에이 국장도 여기 그 프로젝트 이공이오 그 집필에 참여했던 인사들입니다.
법무부, 에프티씨, 에프씨씨, 뭐 백악관 통제권 강화, 뭐 예산, 뭐 거부권 부활 주장, 뭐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특히 말씀드린 그 러셀 바우트, 이 사람은 이제 일기 때도 백악관 예산관리실장인데 또 지명이 됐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 사람이 이제 그동안에 이제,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출범하고 나서 첫 백 일, 뭐 첫 육 개월 동안 이제 의회 절차 이제 바이패스하면서 이제 행정명령 통해서 이제 많은 걸 바꾸려고 하거든요.
음.
그거를 주도적으로 마련한 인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가 했던 언급들을 보면서 좀 힌트를 얻어볼까요? 뭐 인터뷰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까?
얼마 전에 그 터커 칼슨 전 폭스뉴스 진행자하고 인터뷰했는데 대통령이 정부기관을 더 통제하는 게 필요하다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woke 그 얘기 많죠. 정치적인 올바름 뭐 이런 거 이제 이제 주로 이제 진보를 비판할 때 이제 공화당 쪽에서 쓰는 표현이죠. 그다음에 관료주의 문제도 해결해야 된다고 거듭 강조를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당선자도 이 사람, 이 바우트에 대해서 deep state, 이게 이제 연방 정부를 좌지우지하는 그 하는 그 공직자들을 이제 비난하는 용어죠. deep state를 무너뜨리고 무기한 정부를 종식시키는 그런 방법을 알고 있는 전문가라고 아주 극찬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이쪽 그 실무진들을 계속 이렇게 끌어다 쓰는 모양새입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 권한 강화, 뭐 비충성파는 좀 축출해내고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은 또 그, 그 대통령의 예산, 그 이제 의회가 예산을 통과시켜도 그거를 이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부활시켜야 된다는 또 입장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인사 얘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백악관 안보부 보좌관의 일기 북핵통이 발탁이 됐다. 어떤 인물이죠?
알렉스 웡이라는 인물인데 이 사람은 그 트럼프 일기 때 대북 특별 부대표도 하고 동아태 부차관보를 맡았는데 특히 그 김정은 위원장하고 트럼프 간의 그 정상회담도 하죠.
네. 만남. 네.
실무적으로 주도를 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그저께 이제 이 사람을 발탁한다고 성명을 내면서 내 첫 임기 때 나를 보좌했다 하면서 특히 김정은과 나의 정상회담을 준비를 도왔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당시에 우리에게 좀 많이 알려졌던 인물이라면 폼페이오 장관인데 임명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 이 알렉스 웡은 이제 폼페이오 밑에서 일을 했죠.
네.
그래가지고 같이 평양도 가고 그랬는데 이제 트럼프 당선자가 이제 폼페이오는 쓰지 않겠다고 이제 딱 선언을 한 상태죠.
네. 네.
이 사람은 그 그동안에 이제 한반도 평화체제에 대해서 이제 그게 필요하다는 입장을 취해 왔고요. 그래서 이제 북한이 전략적인 전환을 하는 게 당신들한테도 이롭다는 기조를 가져왔는데 일단 그 트럼프 일기 때하고 지금 북한 상황이 좀 달라졌죠. 그래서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갈지 모르지만 일단 그, 그 한반도 평화체제에 대한 기조를 가진 인물입니다.
일단 그렇다면 북한과의 대화 의지를 조금 더 강화한 거다, 보여준 거다 이렇게 해석이 네, 되는 거죠.
그렇게 분석이 됩니다. 예, 그렇게 분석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고요. 다음 얘기 넘어가 봅니다. 어, 의료보험 개혁안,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이제 추진 중인 하나의 안인데 미국 의사협회에 재정적 충격을 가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있다. 이런 보도 나옵니다.
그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이제 보건복지 장관 이제 지명이 됐는데 지금 파이낸셜 타임스 보도를 보면 이 사람이 지금 미국의 그 공공의료보험 메디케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이제 대상으로 하는 건데 여기 보면 이제 진료행위 분류 코드를 라는 게 이게 이제 이 코드를 어떻게 매기느냐에 따라서 뭐 진료 수가라든가 뭐 의료보험 그 보험 수가 같은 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의료 분야에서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변수입니다.
네.
이거를 그동안에는 미국 의사협회가 팔십 년대부터 쭉 관리를 해와서 여기서 상당한 수익을 얻었는데 이걸 이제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이걸 깨려는 모양입니다.
음.
이거를 의사협회에서 뺏어서 그 보건복지부가 직접 관장하는 쪽으로 지금 추진을 하는 모양입니다.
네. 어떤 구체적인 언급을 한 건가요? 이렇게 하겠다라는 내용을 밝힌 겁니까?
어, 어, 그렇게 밝힌 내용은 없고요.
네.
어, 지금 파이낸셜 타임스 보도를 보면 이제 이걸 구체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 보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 의사, 미국 의사협회가 연간 총수입이 한 오억 달러 정도 되는데 그중에 절반 이상이 이거 관련돼서 여기서 오는 로열티 수수료라는 겁니다.
아. 네. 음.
사실 공화당이 그 전에도 이 진료행위 분류코드 개혁을 구상을 했었는데 의사들이 뭐 엄청나게 저항을 해가지고 뭐 이 뜻을 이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클린턴 행정부 때 보건복지부에 근무했던 그 미국 싱크탱크 관계자 얘기가 무턱대고 블루코드 개혁을 밀어붙이다가 혼란만 초래할 수 있다. 어떤 안을 내더라도 의사들이 저항이 만만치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단단히 대비를 해서 체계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필요할 거라고 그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혹여나 또 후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미쳐질지 좀 주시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메르켈 전 독일 총리 이름 좀 오랜만에 나오는데 트럼프와 머스크에 대한 견해를 회고록에서 표명했다고요. 어떤 내용일까요?
내일 이제 회고록이 나오는데 이제 그 앞서서 미국, 그러니까 독일 시사주간 슈피겔하고 인터뷰를 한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머스크하고 트럼프 얘기를 했습니다. 아, 머스크에 대해서는 내가 이제 총리로 십육 년간 재임하면서 사업하고 정치적인 이해가 섬세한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는 그런 교훈을 배웠다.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 이 걱정이다. 이제 보면은 미국 선거 결과를 보면은 자본을 통해서 거대한 힘을 가진 실리콘밸리 출신 대기업하고 그, 그러니까 트럼프를 지지하는 거죠. 그 사이에 가시적 동맹이 형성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정부효율부 수장에 임명된 데 대해서도 언급을 했겠습니다.
그 머스크에 대해서도 이 사람이 지금 뭐 스페이스X라든가 뭐 테슬라 같은, 그러니까 미국의 재정하고 긴밀하게 얽혀 있는 그런 기업의 씨이오인데 이런 사람을 기용한 게 문제가 아니겠느냐 하면서 머스크가 우주에서 궤도를 도는 모든 위성의 육십 퍼센트를 소유한 사람이라고 상기시켰습니다.
네. 기업에. 네.
음. 그래서 그것이 정치 문제와 더불어서 우리에게 큰 우려가 될 거라고 걱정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정치는 강자하고 일반 시민 사이의 규-, 사회적 균형을 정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되는 건 좀 걱정이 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X에 대한 얘기도 했다면서요? 네.
X에 대해서도 지금 뭐 이렇게 엄청난 영향력을 주고 있는데 이제 독일의 그, 도, 그, 그, 극우 독일 대안당이 지금 독일도 이제 내년에 선거인데요. 이월에 이제 조기 총선하는데 여론조사 이 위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에스엔에스상의 어떤 이런 그 포퓰리즘적인 걸로 이제 이게 좀 최근에 문제가 되어 있는데 또 X가 특히 그런 면에서 걱정이 된다고 또 지적을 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자에 대해서는 부동산 개발업자의 눈으로 뭐 이런 표현을 써서 좀 눈에 띕니다.
<laughs> 폴리티코 유로판하고 회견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 한 걸로 보도가 됐습니다.
네. 네.
부동산 개발업자의 눈으로 세상을, 세상 만사를 판단하는 인물이다. 그래서 협력을 통한 공동 개념이란 개념 자체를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좀 혹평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젠슨 황 씨이오의 이야기인데요. 앞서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 칩에 대해서 계약 좀 빠르게 뭐 진행하고 있다, 뭐 이런 언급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얘기가 나온 자리인 것 같은데요. 홍콩 과학기술대 명예공학학사, 어, 공학, 공학 박사죠.
네.
학위를 받은 후에 여러 가지 좀 언급을 한 것 같아요. 정리 좀 해볼까요?
네. 그저께 이제 학위를 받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네.
이런 그 수학하고 과학의 글로벌 협력이라는 거는 오랫동안 계속돼 왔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협력은 계속될 거다. 음. 그리고 미국의 새 행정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수는 알, 알 수 없지만 이런 전 세계 고국을 지원하는 균형을 계속 맞춰나가겠다. 그러니까 자기 그 길대로 가겠다는 걸 거듭 강조를 한 겁니다.
네. 아무래도 트럼프 이 기 뭐 겨냥하고, 네.
그걸 겨냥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국이 AI, 인공지능 발전에 기여해 왔고 특히 홍콩 과학대도 그렇다고 얘기를 하면서 에, 이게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출발선에 서 있고 산업은 재창조돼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AI 목표가 훈련만이 아니고 이제 추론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면서 이제 뭐 이산화탄소 저장의 새로운 방법이라든가 새로운 풍력 터빈 설계라든가 새로운 전기 저장 재료 같은 것도 발견할 수 있을 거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같이 가자. 그러니까 중국을 너무 때리지 말라는 얘기를 우회적으로 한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다음 얘기는요. 틱톡 얘기 좀 해볼까요? 어, 틱톡의 씨이오가 머스크와 연락하고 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왜 중요한 건지 배경 설명부터 필요할 것 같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인데요.
네.
뭐 짐작은 하시겠지만 지금 이제 머스크가 지금 뭐 트럼프 이 기에서 아주 실세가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틱톡 씨이오가 이제 본사하고 계속 하면서 이제 최근 몇 주 사이에 머스크하고 메시지를 많이 주고받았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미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서로 알고 지내던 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그 틱톡 모회사가 이제 중국 바이트댄스인데 거기도 경영진이 머스크가 좀 이렇게 연결 통로가 되줬으면 원한다는 겁니다. 지금 좀 틱톡은 미국에서 그 강제 매각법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내년 일월까지 미국 사업을 매각하지 않으면 이제 쫓겨나는 상황인데 트럼프가 일기 때는 틱톡을 금지하겠다고 했었는데 선거 때 이제 입장이 바뀌었죠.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인데 글쎄 실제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틱톡을 어떻게 처리할지 그건 좀 더 지켜봐야겠죠.
네. 바이트댄스 경영진은 조심스럽게는 낙관적으로 좀 보고 있다.
그렇다는 게 저널 보도입니다.
네, 라는 분위기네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워싱토니 국제뉴스 선재규 선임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